예, 어제보다 걱정이 좀 더 커진 것 같습니다. 자칫하면 서울 수도권에 대규모 집단 발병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해서 정부가 일단 다음 달 십사일까지 수도권에 다중이용시설 운영 자제를 권고했습니다. 어, 사회적 거리두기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 건 아닌지 따져보겠습니다. 자, 윤슬기 기자, 오늘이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한 지 이십삼 일째라고 하는데 어제 오늘 확진자가 확 늘은 거죠?
네. 네, 그렇죠. 지난 이 주간 어, 신규 확진자 수 추이를 보시면요. 어, 대략 열 명대를 유지하던 숫자가 이십이 일부터 이십 명대 안팎으로 높아집니다. 그러더니 이십칠 일 영 시 기준 사십 명으로 두 배가 뛰더니 오늘 영 시 기준엔 여기에 또 두 배가 더 뛴 칠십구 명을 기록했습니다.
예.
이에 대한 전문가 분석 들어보실까요?
지금 나오는 환자가 지금 일 주나 이 주 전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당분간 환자가 더 나올 텐데.
그러니까 지금 이 추이를 보면 앞으로 상황이 훨씬 더 악화될 가능성도 있다, 이런 분석 같은데, 어, 그럼 감염 경로는 지금 다 파악이 되고 있습니까?
아닙니다. 내가 어떻게 감염됐는지조차 모르는 환자가 늘고 있다는 점이 사실은 더 큰 걱정입니다. 이 전체 확진자에서 감염 경로 미확인자의 비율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창이던 사월 말 무렵에는 육 점 삼 퍼센트, 또 이달 중순만 해도 사 퍼센트였습니다. 하지만 지난 이 주간 이 비율이 보시는 것처럼 칠 점 육 퍼센트로 늘었습니다.
예, 이렇게 감염 경로 추적이 한번 막히고 나면 그 다음 감염자부터는 어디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감염시키는지 이게 지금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 내가 어디서 감염됐는지를 모르면 이 추가 확산을 막기가 힘들어지죠. 방역 당국이 이 확진자의 과거 동선 추적에 그렇게 공을 들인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.
예.
감염원 불명이 오 퍼센트를 넘어가는 것이 더 위험하다고 봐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숫자라는 것은 방역당국의 통제 안에 있는 숫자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연결고리가 끊어지면은 N차 감염이.
네, 코로나 전파력을 보여주는 그래픽을 준비했는데요. 인천 학원 강사를 시작으로 뭐 노래방, 어, 택시, 식당 등을 통해서 칠 차 감염까지 일어났습니다. 이렇게 전파력이 높은데 감염 경로조차 파악이 안 된다면 상황은 더 악화되겠죠.
예, 걱정이군요. 그런데도 정부가 전면적인 사회적 거리두기, 어, 체제로 전환에 신중한 이유, 이건 뭘까요?
네, 정부는 신규 확진자가 하루 오십 명을 넘었다고 바로 방역 체제로 전환하는 거는 아니라며 앞으로 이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가 오십 명이 넘으면 그때 사회적 거리두기 전환 여부를 고려하겠다고 했습니다. 어, 지금 재난지원금까지 풀면서 경제 살리기가 급한 정부로서는 고심이 깊을 수밖에 없겠죠. 그러면서도 정부는 어, 내일부터 이 주간 수도권 다중이용시설의 운영 중단 같은 어, 방역 조치를 더 강화하기로 한다면서 향후 추이를 보겠다는 입장입니다.
날씨가 이제 갈수록 앞으로 더워지는 것도 문제라는 얘기가 있습니다만 이건 왜 그렇습니까?
네, 전문가들도 그 부분을 가장 우려합니다.
예.
들어보실까요?
삼월, 사월과 비교하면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제 마스크 쓰기도 더 힘들고 사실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한다고 해서 이전만큼 효과를 볼 수 있겠느냐.
예, 뭐 이 차 확산 지금이 아주 큰 고비 같은데 잘 넘겨야겠습니다.
네.
예, 윤슬기 기자 잘 들었습니다.